들어가야지!
야야야.
아, 나이스! 나.
야, 미치겠다 진짜.
아, 진짜.
병 생긴다 이거. 어?
그대로 그대로 왔어.
야, 병 생겨.
코너까지만 해봐.
아, 나 진짜. 안 돼! 아, 나 진짜.
야, 이거 진짜 미치겠다.
어떡하지?
아,
더 멀어졌어, 더 멀어졌어.
더 멀었어. 아.
와, 저기다 세워놔.
됐어! 됐어! 아, 나 진짜.
아. 진짜 씨. 나 진짜 살다 살다 내가 아 대쳐야 되나 이거?
됐어! 아이씨!
포기 포기 포기. 한번 너무 열받는데.
아이씨.
얼마나 한번.
욕한다, 씨.
됐어!
어 들어갔다.
됐어!